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세프진입니다. 자, 오후에서 새벽에서 축구, 축구를 분석을 해드리고, 자, 다시 방송을 켰습니다. 자, 어, 지금 일본 축구는 뭐 히로시마 승 했는데 일단 첫 출발은 좋은 것 같아요. 일단은 참고하시고, 자, 새벽 경기가 좀 난해한데 그래도 참고하시면 참고하셔가지고 어, 건승하시기 바랍니다. 자, 제노아 대 볼로냐 이이팔 삼삼오 이오공 사팔공 사일공 일사육 배당 받았습니다. 이 경기 제노아 승으로 보고요. 어, 잠시만요. 아, 볼로냐, 볼로나 프렌승으로 보고요. 볼로냐 프렌승으로 보고, 어, 프렌승으로 보는데 예상 스코어는 이 점 팔, 이 점 공팔 언더 한번 예상을 해봅니다. 자, 발렌시아 대 셀타비고 경기입니다. 이육공 삼이공 이이팔 일사칠 삼구오 사구오 배당을 받았습니다. 이 경기는 셀타비고 승으로 보고요. 어, 예상 스코어는 이 점 일칠 점 나옵니다. 자, 아탈란타 대 엠폴리 경기입니다. 일일오 육이공 구오공 이사오 사일공 이공칠 배당을 받았습니다. 굳이 안 갔으면 하는 경기 중에 하나입니다. 이런 똥배당은 가봐야 괜히 건드렸다가 안 좋은 결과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아, 왜냐하면 최근에 득점이 엠폴리가 지금 같아요. 그러면 이제 한 번씩 터지는 경우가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그냥 안 건드리는 게 낫습니다. 이 경기는 안 건드리겠습니다. 넘어가겠습니다. 자, 피오렌티나 대 유벤투스 경기입니다. 일육팔 삼오공 삼구공 삼공공 삼칠오 일팔육 배당을 받았습니다. 피오렌티나 승으로 보고요. 예상 스코어는 이 점 오구 점이 나옵니다. 이 점 오구라. 아, 이거 그냥 유벤투스 프렌승으로 바꿀게요. 이 점 오구면 이거는 한 골씩 넣을 수 있다는 결론이기 때문에, 예, 유벤 프렌승으로 보십시오. 자, 라치오 대 엘라스 베로나 경기입니다. 일육일 삼팔공 삼구오 이팔공 삼육오 일구팔 배당을 받았습니다. 이 경기는 라치오 승으로 보고요. 오버 예상을 합니다. 자, 앙제 대 몽펠리에 경기입니다. 일팔삼 삼오오 삼이오 삼사오 삼칠오 일칠이 배당을 받았습니다. 아, 이 경기는 앙제승으로 보고요. 어, 예상스코어 이 점 일칠 언더를 예상합니다. 몽필리에가 역배로 나올 수가 있는 배당인데 데이터상은 앙제가 나옵니다. 배당으로 보면은 지금 몽, 저는 몽필리에 끌립니다. 이거. 예, 저는 배당으로 보면 몽필리에가 끌리거든요. 아쉽네. 자, 브레스트 대 보르도 경기입니다. 일칠구 삼칠오 삼이공 삼이오 삼구공 일칠오 배당을 받았습니다. 아, 이 경기는 브레스, 아, 브레스트 승으로 보고요. 예상 스코어는 이 점 공팔 점 나옵니다. 언더입니다. 자, 클레르몽 대 리옹 경기입니다. 삼칠오 삼팔오 일육사 일구삼 삼칠오 이팔오 배당을 받았습니다. 아, 이 경기는 리옹 승으로 보고요. 오버 한번 예상을 해봅니다. 자, 랑스 대 모나코 경기입니다. 삼이공 삼오오 일팔사 일칠이 삼칠오 삼사오 배당을 받았습니다. 아, 무가 굉장히 보이는 경기 중에 하나인데, 음, 예, 무가 보이는 경기 중에 하나거든요. 제가 계산할 때는 배당으로는 렌이 프렌승으로 이길 것 같다는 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참고하시면 참고하시고요. 근데 데이터 종합 결과로서는 두 팀이 영 점 영이 점 차이 납니다. 저는 이거 랑스 프렌승 무 한번 예상을 해보고, 어, 예상 스코어는, 어, 이 대 이 정도. 이 대 이? 심한데 이거. 이 대 이를 한번 예상을 해볼게요. 자, 릴 대 어, 스타드 렌 경기입니다. 삼구오 삼칠오 일육이 일구칠 삼육공 이팔오 배당을 받았습니다. 어, 이 경기는 렌 승으로 보고요. 언오버는 오버를 예상해 봅니다. 자, 로리앙 대 트루아 경기입니다. 일구육 삼삼오 삼공오 삼구오 삼칠오 일육이 배당을 받았습니다. 이 경기는 트루아 프렌승으로 보고요. 언오버는 언더를 보겠습니다. 자, 마르세유 대 스트라부르 경기입니다. 일팔구 삼사공 삼이공 삼칠공 삼칠공 일육팔 배당을 받았습니다. 이 경기는 스트라부르 프렌승으로 보고요. 무 한번 예상을 해볼게요. 자, 낭트 대 생테티엔 경기입니다. 이이사 삼사오 이오공 사육오 사일오 일사칠 배당을 받았습니다. 생테티엔 프렌승으로 보고요. 언오버는 오버 한번 예상을 해볼게요. 자, 파리 생제르맹 대 메스 경기입니다. 일공구 칠육공 일일오공. 뭐 데이터상 우선 전적으로 봤을 때 파리 생제르맹이 우세한데 안 가면 가지 마십시오. 이 경기는요. 배당이 마음에 안 듭니다. 자, 랑스 대 니스 경기입니다. 삼팔오 삼오오 일육팔 일팔팔 삼오오 삼일공 배당을 받았습니다. 어, 이 경기는 음, 랑스 프렌승으로 보고요. 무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자, 제일 축구는 여기까지 분석을 제가 했는데요. 여러분 참고하실 분 참고하셔가지고 더 건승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